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11월 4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4장 1절부터 22절의 말씀인데요. 본문에 있는 말씀은 솔로몬이 어떻게 성전을 지었으며 성전 안에 있는 기물들은 어떤 게 있는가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솔로몬 지은 성전은 그 옛날 500여 년 전 모세가 광야에 지었던 성막과 어떻게 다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규모나 그 화려함에 있어서는 비교할 수 없이 크고도 화려했지만 그 내용물에 있어서는 솔로몬의 성전이나 모세의 성막이 흡사하였고 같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솔로몬은 왕으로서 화려하고 크고 멋있고 세련된 성전을 지을 수 있었지만 솔로몬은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기록된 성막의 모습을 끊임없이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성전을 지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는 비록 왕이었지만 자기 마음대로, 자기 기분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성전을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에서 가르쳐준 대로 성전을 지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가 보기 좋은 대로, 내가 보기에 괜찮은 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면 곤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전하여 준 그 계시의 말씀을 따라 우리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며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솔로몬의 성전에 들어있는 내용이 들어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솔로몬의 성전에는 오늘 본문에는 성전 뜰에 있는 세 가지 중요한 기물을 설명해주고 있고 또 성전 안에 성소에 있는 중요한 세 가지 기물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몇 규빗 몇 규빗 무엇이라고 해서 읽기가 어렵고 또 해석하기가 난해할 수 있지만 그래도 반드시 성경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중에 한두 가지 좀 살펴보는데 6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물두멍 10개를 만들어서 5개는 오른쪽에 두고 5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무슨 말이냐면요. 마당에는 물두멍이라는 작은, 사실 작지 않습니다. 큰 놋대야를 두었습니다. 이 10개 놋대야는 번제에 사용될 기물들을 씻는 것이었습니다. 제물들과 기구들을 씻는 곳으로 10개의 큰 대야를 만들어서 마당에 두었다는 것이고요. 또 놋으로 바다를 만들었다. 바다는, 놋바다는, 이 바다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물이 많이 있는 곳을 보면 바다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놋바다라는 말은요, 놋으로 만들어서 물을 많이 담아둔 큰 거대한 대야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놋으로 만든 바다, 대형 원형 대야는 제사장들을 씻기 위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이나 그 제물을 번제에 사용되는 기물을 씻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여긴 것. 성전에서 가장 크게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거대한 놋바다, 대형 원형 놋 대야인데 그것은 바로 제사장들이 자신을 씻기 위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보다 하나님은 제물을 드리는 사람, 예배자, 제사장들을 더욱더 중요하게 보고 그들을 정결하고 거룩하고 깨끗하게 하는 일이 제물을 씻는 것보다 더 의미 있다고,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자신을 여러분이 드리는 제물보다 훨씬 중요하게 여기시고 우리 자신의 삶이 거룩하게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울러 세 번째는 놋 제단이 있었는데 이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번제, 화목제, 이런 짐승의 제사를 드려 불태울 때 사용했던 것입니다. 아울러 이제 성전 안에 성소에도 세 가지 기물이 있었었는데 하나는 금으로 만든 금제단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10개의 금 등잔대가 있었고 10개의 떡상이 있었습니다. 먼저 금제단은 하나님 앞에 향을 피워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분향하는 제단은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를 상징합니다. 또한 아울러 10개의 떡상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떡인데요. 이것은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예배의 은혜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생명의 양식이요, 영혼의 양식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아울러 그곳에 있었던 10개의 등잔대는 생명의 빛입니다. 영혼의 빛인 것입니다. 지혜의 빛이고 진리의 빛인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성소에 들어가면 경험할 수 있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시는 세 가지 은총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생명의 양식을 공급해 주신 것이요, 또 하나는 지혜의 빛, 생명의 빛을 받게 하심으로 깨달음을 주시는 은혜고, 또 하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것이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배를 통해 누릴 수 있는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고 교회를 통해 공급하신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성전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큰 유익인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먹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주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구할 때 진리의 빛, 지혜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깨달음 주시고 통찰력을 주시고 인생에 놓여있는 마귀의 올무와 덫을 분별하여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마귀의 덫에 빠지지 않는 은총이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을 예배할 때 말씀의 떡을 먹여주시고 우리 하나님을 예배할 때 진리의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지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할 때 이것이 향기되어 주 앞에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